우리가 대화를 할 때 서로가 물어보는 그 초점이 무엇인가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서로 대화하면서도 물어, 뭘 물어보는지, 뭘 알고 싶은 건지 정확하게 표현하지 않으면 도대체 우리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서로 대화를 하고는 있지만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 성경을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에 담겨져 있는 뜻을 분명히 담고 계신데 우리는 늘 우리가 보고 싶은 것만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니? 라고 물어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라고요? 오랑하면 안 돼요? 그렇게 대답하는 게 우리의 어리석은 모습과도 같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말씀을 볼 때 여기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과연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싶으신가, 이 성경의 저자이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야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인격적인 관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서로 인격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관계 아니겠습니까? 대표적으로 그 인격적 관계가 어디 있었죠? 바로 저 에덴 동산에서 이루어지고 있었지요. 에덴 동산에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대화하는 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기쁨일진데, 우리는 오늘 기도를 통해 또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말씀을 통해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그것이 바로 인격적인 관계를 쌓는 첫 번째 걸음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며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과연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실까를 발견하시는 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에베소서 육 장 말씀을 이제 해석할 때 이제 전신갑주에 굉장히 이제 포인트를 잡잖아요. 우리도 하나님의 전신갑주 시리즈 여섯 번째를 내가 나누고 있고, 오늘은 구원의 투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건데, 사실 오늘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만 보면요, 구원의 투구라는 말이요, 아무런 설명이 없어요. 그렇죠? 아무런 설명이 없어요. 그냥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우리 다음에 나눌 일곱 번째 시간에 나눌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은 뭔가 얘기할 게 많아요. 그렇죠? 얘기할 게 너무 많은데 구원의 투구는 도대체 이 말씀을 읽고 그래서 뭐 구원의 투구 뭐 어쩌라고요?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구원의 투구를 그냥 가져라 정도밖에 우리가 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 전체를 볼 때 왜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와 투구를 연결시켰을까? 사도 바울은 왜 여러 가지 로마 군인의 경보병의 그 장비 중에 왜 투구를 구원과 연결시켰을까를 잘 생각해 보면 그 답을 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무장한 모습을 구약에서 묘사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거기서 이 모티브를 가져와서 지금 이 바울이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사야 오십구 장 십칠 절 말씀 읽어볼까요? 예, 하나님께서 무장하고 계시는 그 전투를 지휘하시는 장군으로서의 하나님의 모습을 묘사하는 모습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아멘. 여기서 투구를 어디에 지금 비유하고 있냐면 구원에 비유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사도 바울은 이 전신갑주를 권면할 때에 구원을 투구로 연결시키는 것이 그저 바울이 어떤 의미를 담았다기보다는 구약 성경에서 이 전신갑주를 두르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열심으로 싸우시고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염두에 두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사야 오십구 장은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던 저 이방 원수들을 무찌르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고 구원을 자기의 머리 써서 투구를 삼으시며 속옷은 뭐래요? 바로 보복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열심을 입어서 무엇을 삼으시고 겉옷으로 삼으신다. 이 모든 것이 무엇과 연결되냐면 바로 공의라고 하는 단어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연결지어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이 이사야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냥 투구, 투구 그래 머리를 보호하는 거, 투구 그래 쓰는 거, 그 이런 이미지만 가지고는 오늘 에베소서 말씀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그 말씀의 뜻을 온전히 발견하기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구약과 신약 전체를 통하여서 성경을 앞뒤를 다 살펴가면서 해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한 절만 이렇게 발췌해서 쓰는 게 아니라. 자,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발견한 그 공의의 하나님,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고 구원을 자기 머리에 투구로 써서 보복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렇다면 그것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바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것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 공의는 무엇입니까? 바로 악을 심판하시고, 악인은 심판하시고 의인은 어떻게 하시는 것? 의인을 구원, 의인을 바로 서게 한 높은 곳에 임하게 하시는 것.
억압당하고 있던 그 의인들이 그 억압의 자리에서 구원의 자리로 이끄시는 것. 이 땅에서는 착한 사람들이 죽어가고 의인들이 벌을 받는 것 같고 악인들이 득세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공의로 말미암아 악을 영원토록 흥하게 하지 않으시고 악은 멸망케 하시고 선인은 의인은 구원하시는 모습, 그것이 바로 오늘 이 구원의 투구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을 우리가 투구로 쓰고 이 영적 전투의 현장에 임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더 자세히 묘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팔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자, 구원의 어떤 투구라고 말하고 있어요? 소망. 구원의 투구가 왜 소망의 투구이냐? 그것은 바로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이 영적 전투의 현장은 지금 내 눈으로 볼 때는 어둠이라는 거예요. 이 지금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팔 절의 앞절을 보면은 우리는 낮에 속한 자이니 어둠에 속했다고 착각하지 말고 이 어둠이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 빛에 속한 사람처럼 빛으로 공의를 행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안에 거하기를 힘쓰라 라는 그 맥락 안에서 지금 데살로니가 오 장 팔 절이 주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 투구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공의를 이루실 하나님의 심판이, 또 악인에게 심판이겠지만 의인에게는 그 구원이 속히 임하게 될 것임을 소망으로 품어 기억하라 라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의 현실을 봅니다. 너무나 어둡, 어둡습니다. 이 어둠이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비유로 터널엔 끝이 있다라는 말을 하는데요. 과연 우리 인생에, 우리 현실의 터널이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요. 혹시 여러분들 어렸을 때 버스 타고 다니면서 딱 터널 들어가면 아, 숨 참아야지 하셨던 기억 있으세요? 근데 어느 순간 제가 그거 하다가 보니까 저 강원도 가는 터널이요, <laughs> 오 분은 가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숨을 오 분을 어떻게 참아요? 그래서 빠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마치 그것처럼 우리 현실의 그 어두움의 터널이 끝이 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한가운데 우리가 내던져 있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가 그래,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이 어둠 가운데 내 던짐 당했지. 그러니 어둠에서 살아가려면 어둠과 조금은 타협하고 아니면 나도 좀 어둠의 옷을 입어야 그래도 내가 먹고 살 것 아니겠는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새벽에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해서 보게 됩니다. 이제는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완전히 멸망해버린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이라고 해서 하나님만 섬기고 싶지 않았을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이라고 해서 이방신들을 그렇게 섬기고 이방 나라를 의지하고 싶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섬기고 음란하게 그들이 살고 있다고 평가하셨지만, 그래서 그의 공의로 그들을 심판하셔서 멸망케 하셨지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었던 삶의 현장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지 못하는 걸 너무 많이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 섬기면 이방의 그 공격에, 그 풍요롭지 못한 나의 그 현실의 모습에 내가 먹고 살 길을 찾을 수 없는 암담한 현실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씩 타협하는 거예요. 아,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광야의 신. 당시에는 자연을 다스리는 그 신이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평야의 신, 우리 하나님은 산의 신. 그러니 이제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으면 우리에게 풍요를 주는 존재와 타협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광야에 있을 때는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먹을 게 있었어요. 만나라는 먹을 게 있었습니다. 조금 그냥 불평하면 메추라기도 주세요. 목마르다 그러면 돌을 쳐서 물을 주세요. 그러니 하나님 한 분만 섬길 수 있었죠, 광야에서는. 그런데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보니까 이제는 더 이상 만나가 주어지지 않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먹을 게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비가 와야 되고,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와야 되고, 땅을 경작해서 그 땅에서 나는 경작물을 먹고 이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비를 주시지 않는 것 같고 풍요를 주시지 않는 것 같고 힘이 없으신 것 같고 팔이 짧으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인생을 살아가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 성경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만 섬긴 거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열심히 섬겼냐면요, 십일조도 드리고 매일 드리는 번제도 드렸어요. 문제는 뭐예요? 동시에 같이 우상도 섬겼다는 것이죠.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리에는 그 소망의 투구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만 믿으면, 이러한 부족함 속에서도, 이 배고픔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면 언젠가 나를 구원하실, 언젠가 나를 일으키실, 언젠가 나를 생명을 살리실 그 하나님이 그 공의를 이루실 거야. 저 이방의 압제 속에서도, 그 이방의 공격 속에서도, 먹을 것이 없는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풍부함을 주시고 나를 살려주실 거야 라는 그 투구의 소망을 품고, 그 공의의 소망을 품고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투구를 쓰고 버텼어야만 했는데 버틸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이 혹시 그렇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그 사실 모르는 사람이 여기 어디 있습니까? 그거 모르는 사람이 왔으면 여기 앉아있지도 않아요. 만약에 여기 앉아있다가도 지겨워서 나갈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뭐 지금 제가 뭐 부동산 어디가 오른다, 주식 뭐 투자하면 된다, 이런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들어도 하나도 인생에 도움되지 않을 것 같은 성경 말씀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 구원의 소, 구원이 어떤 가치가 있는지, 구원이 나한테 있는지 없는지 헷갈리는 사람은요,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할 수도 없어요. 그러나 여기 있는 주의 백성들이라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이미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평생의 삶의 그 순간순간에 나를 구원하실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만 되는데, 삶의 현실은 그렇지 않기에 당장 하나님은 눈앞에 보이지 않고 우리의 인생의 어려움은 해결되지 않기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팔 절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요, 우리는 어디에 속하였으니? 낮에 속하였으니. 아주 적나라하게 지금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뭐 하라고요? 정신을 차리고. 그 앞에 데살로니가 오 장 칠 절을 보면요, 밤에 속해서 정신을 못 차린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비몽사몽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어둠이 계속되니까 나는 낮에 속한 사람인데 아, 지금 자야 될 땐가 하고 정신 못 차린다는 거예요. 그러니 정신을 차리고 어떻게 하라고요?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고 정신 차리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앞뒤 분들에게 이렇게 말합시다. 정신 차리십시오. 정신 차리십시오. 정신 차리셔야 돼요. 저 보면 지금 눈이 작죠? 네, 그렇다고 눈 감고 있는 거 아닙니다. 네, 앞에 다 보여요. 네. 그런데 여러분, 눈을 감으시면 안 돼요. 눈을 바짝 뜨셔야 돼요. 왜냐하면 세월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세월이 악하기에 우리는 눈을 반짝 뜨고 정신 차리고 구원의 소망을 투구를 쓰고 우리는 세월을 아껴야만 합니다.
세월을 구원해야만 합니다. 세월을 하나님의 것으로 만들어가야만 합니다. 어둠이 있는 그곳, 어둠 속에 있는 그곳에서 정신 못 차리고 그 어둠 속에서 방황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빛으로 그 어둠을 비추는 삶을 살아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의 투구를 쓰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어떻게 권면하고 있냐면요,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라? 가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가지라. 이 전에는요, 이 지금 십육 절까지는요, 다른 동사가 쓰이고 있습니다. 전신갑주를 뭐하라? 취하라 라고 말해서 취하라. 그러니 하나하나를 정성스럽게 갑옷을 입는 모습을 말하고 있는데요. 이 가지라라고 말하는 데크사스테라는 말을 직역하면 뭐냐면요, 잊지 말고 집어 들어라 라는 의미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쟁터 나갈 때 갑옷을 까먹는 사람이 있을까요? 뭐 이렇게 전날에 뭐 이렇게 뭐 취했거나 아니면은 잘 준비가 되지 못해서 전쟁터로 쫓겨간 사람이라면 갑옷을 두고 갈 수도 있겠죠. 근데 멀쩡한 정신을 가진 사람이라면 갑옷을 안 입고 나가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투구는 깜빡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급하게 나가다 보면 투구를 깜빡할 수가 있어요. 대표적인 장면을 어디서 보게 되냐면요, 예비군 훈련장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진 보여주실까요? <laughs> 이게 지금 예비군이라고 써 있는 거거든요, 원래. 예. 근데 뭐라고 돼 있어요? 예. 이대근, 뭐 미군, 아니군, 야구, 어디? <laughs> 야, 여군, 여관? 왜 이렇게 해놨을까요? 예비군들에게 이 투구가요, 별로 소중하지 않은 겁니다. 그렇죠. 왜 예비군에서 투구가 이러한 취급을 받을까요? 왜 그럴까요? 네, 예비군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전쟁 나도 우리를 데려가지 않는다. 지금 이건 훈련 상황이지 당장 전쟁터에 끌려가는 상황이 아니다 라는 그런 풀린 마음을 갖고 있다 보니까 예비군에서 투구가 이런 취급을 받는 거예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장 총탄이 막 날라와요. 막 총소리가 팡팡팡팡 소리가 나고 수류탄이 팡팡 터지고. 여러분, 그러면요, 제일 먼저 뭘 찾을까요? 투구 찾지 않겠습니까? 근데 왜 예비군 나간 우리 형님들이 투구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총 어디 나는지도 모르고 질질 끌고 다니고 왜 그러고 다닐까요? 그 투구가 당장 나에게 소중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예비군 가서 이 모자 써본 분은 압니다. 되게 머리가 되게 아파요. 네. 그리고요, 되게 쓰는 순간 머리가 눌려서 까치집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끝나고 집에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아, 이거 스타일 망가지는데 이거 투구 쓰고 싶지 않은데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러니 휘휘 던지고 다니고 발로 차고 막 끌고 다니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투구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구원이라고 말하고 있죠. 우리의 구원이 이런 예비군 투구 취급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 한때는 나의 생명을 구해줄 것이라고 믿었어요. 한때는 나의 인생을 바꿔줬다고 믿었어요. 한때는 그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것을 머리에 쓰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나를 괴롭히는 것 같아요. 자꾸 나를 얽매는 것 같죠. 머리가 아프게 만들고 헤어스타일을 망치고, 나 지금 당장 전쟁터에 나갈 것도 아니고 죽음에 빠질 것도 아닌데 꼭 그 투구 써야 되라는 생각이 들 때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그 투구를, 투구를 벗어서 내려놓게 되겠지요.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전투의 현장에 있다고 사도 바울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네가 그 구원의 투구를 쓰지 않으면 사단의 그 불화살에 우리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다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 이상 구원이 나에게 소중하지 않아요. 그 구원이 나에게 절실하지 않습니다. 그 구원이 나에게 아무런 가치와 의미를 가지지 못하니까 아까 보았던 예비군 투구와 같은 취급을 받고 있는 시대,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라는 것입니다. 역설적으로 기독교가 흥왕하였고 기독교가 부흥하였고 기독교가 정말로 힘이 있었던 시대는요, 눈에 보이는 핍박이 있는 시대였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그것 때문에 당장 내 목이 달아나고 사자밥이 되고 국가에서 더 이상 정상적인 경제생활을 할 수 없는 시대. 그래서 저 지하로 카타콤으로 복잡하고 날 잡아 죽일 것 같은 그 죽음의 위협 앞에서 땅속으로 들어가 조용히 예배 드려야만 했던 바로 그 핍박의 시대에 오히려 우리의 구원은 우리에게 가치가 있게 느껴졌습니다. 그 믿음이, 그 소망이 나를 살리는 진짜 능력 있는 말씀이 되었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날 우리는 핍박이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아니, 핍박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요즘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 뭐라 하는 사람 있습니까? 좀 이렇게 뒤에서 손가락질 할 수는 있어도. 그러다 보니 구원의 투구가 더 이상 나에게 아무런 가치가 없는 거예요. 아유, 꼭 이거 쓰고 있어야 돼. 구원이라고 하는 그 복음이라고 하는 거 꼭 나에게 가치가 있어야 돼. 꼭 그걸 소중히 여겨야 돼. 아, 성경 정도 그냥 안 읽으면 좀 어때? 앞에서 목사님이 다 설명해 주는데.
아니, 복음, 그 신앙생활 십일조 잘하면 되지. 헌금하고 봉사하면 되지. 그냥 주일날만 나가서 예배하면 되지. 그 구원의 소망이 더 이상 나에게 아무런 가치를 느끼지 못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 않냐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하찮게 여기고 귀찮게 여기는 바로 그 순간 우리의 머리가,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사상이, 우리의 가치관이, 우리의 세계관이 공격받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단은 우리가 핍박받고 있다는 사실을 눈치채지 못하게 공격합니다. 왜? 눈에 보이게 공격해 보니까 믿음이 더 깊어지는 걸 알았기 때문이죠. 사단은 그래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눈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가치관을, 우리의 삶의 방식을 오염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젠 우리가 그 구원의 가치를 회복해야 될 때임을 기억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야만 했다는 사실을 날마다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멋지고 휘황찬란한 교회 건물을 볼 때가 아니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그 참혹한 십자가, 우리의 손과 발에 주렁주렁 우리를 멋내기 위해 있는 반지와 팔찌를 바라볼 것이 아니라 그의 손을 찔렀던 그 참혹한 못자국 난 그 못, 그 쇠못을 바라봐야 될 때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몸에는, 예수님의 몸에는 흔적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영광스러운 완전한 육체를 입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몸에 손에는 손자국이, 그의 옆구리에는 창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 못자국과 창자국을 부끄럽게 여기고 있습니까? 그것을 가리기 위해 허영과 그것을 가리기 위해 여러 가지 다른 이름들로 그것을 치장하려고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그 어떤 것보다 그 복음이, 그 구원이 무엇보다 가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놓지 않고 그것을 집어 들어 우리의 머리에 자랑스럽게 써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께서는 그 십자가의 그 고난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머리를 찌르고 피를 나게 하는 그 가시 면류관, 그 구원의 투구가 우리의 자랑이요, 우리의 기쁨이요, 우리의 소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